오늘 말씀은 그 땅을 차지함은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임하여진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전국적으로는 저 천국에 우리가 다 들어가고 그것을 차지하겠지만 이 땅에 임하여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우리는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언제나 기쁘고 가슴 설레고 우리에게 힘을 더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광야 이 세들은 이제 요단 건너 땅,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백성 이 세들이 차지하게 되는 것은 어, 그들은 방어력이 강하나 하나님이 앞서가서 이기게 하시고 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차지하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일 절에 원주민들의 방어력이 강함을 하반절에 말씀하는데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이 절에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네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삼 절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너는 알라. 너는 알라. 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가시고 원수들을 그 앞에 엎드려지도록 멸하게 하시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게 될 때, 이 땅에 임하여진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앞서가신 하나님이 이루어내시는, 열어주시고 이루어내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온전히 우리가 들어가고 그 나라를 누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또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들은 그것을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음, 이 본문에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의로움으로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하죠. 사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셨다 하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때에 자칫 착각하기가 쉬워요. 사람들은 또 특히 남자들은 무용담을 하기가 좋아하죠. 사실은 과장해서 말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야기하다 보면 저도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어, 조금 더 어, 좀 폼나게 뽀대나게 에, 말하고 싶어서 과장하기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살아갈 때에 그들은 착각하고 과장되게 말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그것을 어, 우리가 잘나, 잘해서 우리들이 의로워서 하나님이 이 땅으로 인도하여 차지하겠다는 자기 의를 드러나기 쉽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본문에서 말씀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의로움 때문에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한 것은 아니다. 가나안 땅의 원주민의 악함 때문에 차지했다. 사 절 말씀이죠. 하반절에 이 민족이 악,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오 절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가나안 족속들은 그 당시에 최고의 문화를 누리고 문명에 있는 선진국 백성들이었어요. 문자를 사용하고 그들은 언어를 기록을 했던 그들이었어요. 어, 그러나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차마 내 인내하기가 어려운 너무나도 악이, 큰 악이, 예, 동성애라든가 또 동성애의 극단적인 부분이랄지 또 미신에게 제사할 때 아들을 불로 태워 죽인다 할지 이런 너무 극단적인 악으로 치닫았고 더 이상 회생이 불가한 상황이었죠. 인간 문화가 발달하면 천국이 될 것 같으나 한편 반대로 악이 더 무성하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실 오늘날 그렇지 않아요. 여기 농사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어, 해를, 해를 거듭할수록 농약을 더 많이 쳐야 해요. 왜냐하면 잡초가 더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 어, 이 농사, 농, 농법이 발달할수록 잡초도 더 강해지는 거예요. 인간 문화가 발달하여 편리할수록 악은, 죄악은 더 무성해지고 발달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 바로 가나안 일곱 족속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 그들을 더 이상 세상에 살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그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에 오게 하셨다라는 거죠. 어, 또 하나님은 그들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맹세를 이루시려고 백성들을 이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이끌었다. 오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국의 기쁨과 감격과 은혜와 생명력과 이 영광이 우리의 의로움 때문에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착각하지 말고 늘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 어제도 말씀 나눴다시피 우리가 이 땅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은 벌거숭이, 올 때도 내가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이고 이 땅에 보내주셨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리저리 다양한 방법으로 공급해 주시는 것이죠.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친구들과 우애롭게 지내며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특별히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도 내 공로는 하나도 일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 갈보리 십자가의 언약의 결과로 말미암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임하여진 천국을 누리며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기도와 헌신과 순교의 그 헌신의 열매로 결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자신들의 진짜 모습을 밝혀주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의 참모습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육 절 하반절에 너는 어, 목이 곧은 백성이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하나님의 공의, 내 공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모습은 뭐죠? 하나님을 거역했고 하나님을 경노했던 그들입니다. 칠 절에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그랬어요. 네가 애굽 땅에서부터 나오던 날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다.
그들은 또한 우상을 만들었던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의 말씀, 십계명을 받는 그 순간에서조차도 그들은 우상을 만들고 절했던 그들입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음, 십이 절에 십일 절부터 보면 어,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에, 일어나 여기서 속히 떠나가라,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금을 다 모아서 바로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가 여호, 이거, 이가 하나님이다. 하나님, 여호와가 하나님이 아니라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이름은 하나님인데 대상은 금송아지였던 것이죠. 그랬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진짜 모습, 원래 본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광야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목이 곧은 백성들 아닐런지요. 오늘 또 주님이 원하시는 어떤 뜻이 있는데, 성령님께서 요구하시는 부르심이 있는데 목이 고다. 우리는 그것을 뻣뻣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우리는 아닐런지요. 어쩌면 하나님을 경노케 한 거역자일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을 돌아볼 때 얼마나 많은 부분 하나님을 거역해 왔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주어지는 현장에서도 다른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을 삼고 간 적은 있지 않은지 우리는 우리를 살펴봅니다. 저 여러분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나의 공로와 나의 잘남은 일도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하고 사랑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 삶 속에서 감당해내는 아주 작은 일에 우리 일상에서 소박한 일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